우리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진짜 택한 하나님의 선민들 아닙니까? 그 사랑하는 그 자녀들이에요. 백성들이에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벨론이라는 갈대아 인들을 통해 가지고 강압적, 강한 아주 그 잔인한 cruel하고 하드한 그런 민족을 이용해 가지고 어, 그, 그 인생 채찍을 사용해 가지고 이스라엘을 큰 칠십 년이라는 큰 풀무에, 풀무에 던져가지고 단련시킨단 말이에요. 칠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음. 마치 애굽, 애굽에서 요셉이, 요셉을 모르는 새 왕이 등장해가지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그 고난에 아주 어? 갑절의 고난을 당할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간구하잖아요. 그걸 기다리는 거예요. 그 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 인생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풀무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응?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은요, 절대로 그냥 놔두질 않아요. 하나님의 풀무에 그냥 집어넣어요. 그게 칠십 년 아니면 몇 년이 된, 된 인생의 역사에는 일 년이 갈지 이 년이 갈지 그건 몰라요. 어. 그래서 하나님 이제 더 이상 저는 어찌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라는 그 절박한 절규의 그 기도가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로 그걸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때 그 절박한 절규의 음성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결국은 모든 문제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 예레미야서를 봐도 얼마나 그 저 하나님의 그 구구절절한 그 말씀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응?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 말씀에도 얼마나 많은 그 하나님께서 돌아와라 돌아와라 우상 숭배하지 마라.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않고요, 계속해서 어? 그 죄를 지은 거예요. 마치 지금 시대와 흡사하지 않을까요? 어. 지금 시대와 같이 제사장, 응? 그때 제사장, 뭐 서기관, 그 종교 지도자들, 응? 지금의 목사, 응? 장로 이런 사람들이, 응? 결국은 응? 그 이방 여인과 어, 교류하고 교제하고 그리고 어, 부인을 삼고 막 뭐 하여튼 이렇게 아주 문란해요. 그 백성들도 그냥 이방 그 여자들 어? 그렇게 그냥 자기 아들을 이방 여자 어? 저기 며느리로 삼고 이방 여인을 그 다음에 이방 그 저기 그 남자를 자기 사위로 삼고 뭐 하여튼 문란했어요. 어. 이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그냥 혼란한 거예요. 음. 온전히 정금 같은 신앙으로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이게 뭐, 뭐 일부 다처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하여튼 어? 문란한 거예요. 성적으로 문란하고 여러 가지로 그냥 많이 문란했던 거예요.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아세라 사, 어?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 뭐 아스타롯 뭐 밀곰 음? 음? 암몬 족속의 밀곰 뭐 해가지고 뭐 별별 신을 다 섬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가. 그걸 다 정화하는 거잖아요. 다 정화하잖아. 에스라 선지자를 통해서 다 정화시키고, 느헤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정화시키고. 예레미야서를 한번 봐요. 예레미야서 일 장부터 좀 봐요. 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모태에 짓기 전에 하나님 우리를 아는 거예요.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했다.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 내가 이르되, 예레미야가 말하는 거예요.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칠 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랬죠? 구 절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하나님 말씀을 입에 두었다는 거예요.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은요, 어, 뭐 나라들 이 세상 응? 나라들을 뭐 파괴시키기도 하고 또 심기도 하고 건설하기도 하고 하나님 응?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어게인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그 윗면이 북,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응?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응? 하나님을 버렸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말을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이 장을 보세요. 이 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하나님 말씀이 임한 거예요. 임한 거예요. 가서 예루살렘에 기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응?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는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너희가 왜 나를 멀리하냐 이거예요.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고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이게 얼마나 통탄할 일이에요. 응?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워야 되는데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어요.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이 징계하지 않을 민족이 없고 사람이 없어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버렸고 철저하게 반하나님 주의로 생활한 거예요. 그러니까 팔리는 거예요. 당하는 거예요. 속국이 되는 거예요. 다른 나라에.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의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린 것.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에, 터진 웅덩이, 터진 웅덩이.
이스라엘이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이스라엘이 어, 어떻게 포로가 되었냐 이거예요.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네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네가 여호와의 길을, 응? 하나님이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 네가 하나님을 떠나 떠남으로 이를 초래한 게 아니냐. 스스로 자취한 게 아니냐 이거죠. 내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으면 어찌 됨이며 또 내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으면 어찌 됨이냐. 왜 애굽으로 가고 왜 앗수르로 가냐 이거예요. 응? 하나님이 있는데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다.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린 것 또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게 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요. 응? 내가 옛적부터 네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모든 높은 산 위에서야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너는 몸을 굽혀 행음하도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찌 됨이냐. 어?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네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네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리. 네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네 길을 보라. 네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았으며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암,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나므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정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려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정기에 만나리라. 내가 또 말하기를 네 발을 제어하여 버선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목을 가라게 하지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가겠노라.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으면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며 나무를 향해서 너는 나의 아버지다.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등을 돌렸어요. 하나님께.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그러다가 환난의 날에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너를 위하여 네가 만든 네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네가 환난을 당할 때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수와 같도다. 신들이 얼마나 많으면 너의 성읍수와 같다는 거예요. 너희가 나에게 대항하면 어찌 됨이냐? 너희가 다 내게 잘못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하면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때려! 때려도 무익하다. 징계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너희 이 세대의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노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느냐? 조금 좀 풀어주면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은 거예요. 처녀가 어찌 그의 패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날수는 셀 수 없거늘. 어떻게 신부가 그의 예복을 입, 입겠으며 그 패물을 입, 입겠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잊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었다는 거예요. 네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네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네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또 네 옷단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나니 그들이 담구멍을 뚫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일 때문이니라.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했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죄를 범했는데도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얼굴이 뻔뻔한 거예요. 철판을 깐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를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네가 어찌하여 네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느냐? 네가 앗수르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한 같이 또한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내가 두 손으로 네 머리를 싸고 거기서도 나가리니 이는 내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네가 그들로 말미암아 형통하지 못할 것이니라. 네가 애굽을 의지하느냐? 앗수르를 의지하느냐? 나 여호와가 버렸다. 내가 의지하는 자들을 내가 버렸다. 그러니까 네가 그들로 말미암아서 애굽이나 앗수르로 말미암아서 형통하지 못할 것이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러한 이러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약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신 거예요. 도구로 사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바벨론 포로 일 차 기한, 이 차 기한, 삼 차 기한, 예, 삼 차 기한까지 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우리가 구속사적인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첫째, 바벨론 포로 일 차 기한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주전 비씨 육백오 년, 오백구십칠 년, 오백팔십육 년 세 차례에 걸쳐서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인 은총을 베푸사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사 절. 이스라엘 백성의 기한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 사십오 장 일 절로 삼 절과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이십구 장 십 절, 십사 절. 바사왕, 페르시아왕 고레스가 귀환을 허락하는 칙령을 발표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에스라 일 장 일 절로 사 절. 에스라, 에스라 한번 볼게요. 에스라 일 장 일 절로 사 절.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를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저는 이 장면이 참 가슴에 아주 와닿아요. 아주 감동스럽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예요. 이건 하나님의 역사잖아요. 바사왕, 이방 나라의 바사왕 페르시아 왕 고, 고레스 원년에 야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루게 하시려고요. 그 응? 말씀을 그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감동시키심에 하나님이 감동시키시면 다 이런 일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믿어야 돼요. 이거 하나님 말씀 믿어야 돼요. 그대로. 그래서 이때부터 바사 페르시아 제국 각처에 흩어져 있던 유다 포로들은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삼 차에 걸쳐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 제일 차 귀환은 주전 오백삼십칠 년에 이루어졌어요. 오백삼십칠 년 비씨. 귀환 목적은 뭐냐 하면요. 바사왕 고레스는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기, 귀환 조서를 내려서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으로 내게 주셨고 나를 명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무릇 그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거기 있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라고 공포했죠. 그죠? 바, 바로 방금 전에 읽은 거죠. 에스라 일 장 이 절로 삼 절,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비롯하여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들이 다 일어섰어요. 에스라 일 장 오 절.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어 성전 건축을 명하게 하신 것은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었다고 에스라 일 장 일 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 귀환에 대하여 예레미야는 성전 회복과 그것을 통한 예배의 회복을 자세히 예언했습니다. 예배가 회복이 돼야 돼요. 영적인 일이 회복이 돼야 돼요. 예배가 회복이 되면 모든 게 회복이 되는 거예요. 이방인에게 성전이 짓밟히는 수치를 당한 것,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일 절을 하나님께서 보수하시고 예레미야 오십 장 이십팔 절, 오십일 장 십일 절 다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 절로 십일 절, 십팔 절. 바벨론에서 돌아온 귀환민들의 최우선 과제는 무엇냐? 성전을 재건하고 성전을 중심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써 선민으로서의 정체성을, 아이덴티티를 회복하는 것이었어요. 귀환 시기를 잠깐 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바벨론 포로 생활이 칠십 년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이십구 장 십 절. 이에 대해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에 토지가 황무하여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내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응하였더라 라고 말씀했어요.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안식하지 못했던 토지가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게 된 거예요. 강제적으로 안식하게 된 거예요. 칠십 년. 포로, 포로로 끌려가니까 땅이 안식하게 되잖아요. 자연적으로. 바벨론 포로 기간 칠십 년은 실제 포로로 잡혀간 때와 귀환하여 성전 건축을 시작한 때를 중심으로 볼 때 말씀대로 정확히 성취됐어요. 제일 차 포로는 여호야김 삼 년 혹은 사 년, 느부갓네살 원년, 곧 주전 육백오 년입니다. 왕하 이십사 장 일 절, 예레미야 이십오 장 일 절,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 제일 차 포로 귀환령이 내려진 것은 고레스 원년인 주전 오백삼십팔 년으로 귀환 조서를 내린 다음 에스라 일 장 이 절로 삼 절. 이 명령을 따라 얼마 동안 귀환 준비를 하잖아요. 귀환 준비를 한 유대민족은 일 년 뒤인 주전 오백삼십칠 년, 오백삼십팔 년에 포로 귀환령이 떨어졌어요. 고레스에 의해서. 일 년을 준비한 거예요. 그래서 비씨 오백삼십칠 년 마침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에스라 일 장 오 절, 십일 절, 삼 장 일 절. 그리고 성전 건축을 시작한 것은 주전 오백삼십육 년 이월, 십이월이에요. 에스라 삼 장 일 절, 팔 절. 그러므로 제일 차로 바벨론으로 끌려간 주전 육백오 년에서 성전을 짓기 시작한 주전 오백삼십육 년까지 햇수로 정확하게 칠십 년이 성취된 거예요. 귀환자와 귀환 당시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귀환자는 제일 차로 귀환할 때 지도자는 스룹바벨과 예수아, 여호수아라고 하죠. 예수아였으며 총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 귀환했어요. 에스라 이 장 육십사 절로 육십육 절 참조하세요. 또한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제일 차 귀환자 명단을 기록하면서 귀환할 때 가지고 온 짐승들의 숫자까지도 자세히 기록했어요.